창세기 34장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다가 히위 족속 중 아모레 아들 그 땅의 주장 세개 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 욕되게 하고 그 마음에 깊이 야곱의 딸디나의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게깨하여주소 하였더라 야곱이 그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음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하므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세게 의마 아버지 하모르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습니다. 아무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여 하며 여기서 기억을 얻으라 하고 세겜도 디나야 거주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예를 들어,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은 내가 다 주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훈수와 예물을 청할지라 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모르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은의 디나를 더럽혔음이라 야곱의 아들들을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 하지 못하겠노라 할례받지 아니한 사람이 우리 노이를 줄수 없는 이는 우리의 수치가 됩니다. 그러니 이같이 하면 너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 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와 함께 거주한 민족이 되려면 너희가 만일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그들의 말을 함월과 그의 아들 생겜이주기하기로이 소년이 그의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하며 그는 그의 아버지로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하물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읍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사람들에게 말하이르되이 사람들은 우리와 침묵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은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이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허물고 그 아들 세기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 한례를 받으니라 제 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몬과 레이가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숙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함을 가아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에 줄 때려고 야곱의 여러 아들들이 아들이 그 시체는 성읍으로 가서 노력하였음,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의 양과 소와하기와그성읍에 있는 것과 들어있는 것과 그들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야곱이 시몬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곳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다다 나는 수가 적으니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노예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오른니까 창세기 35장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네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나셨던 나타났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시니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 함께한 모든 자에게로 대 너희 중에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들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아라 하는 마음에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근처 상수리나 마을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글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모든 사람이 가난한 루스고 베데라에 이르고 거기서 그 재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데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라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데 아래에 있는 상수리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바부시라 불렀더라 야곱이 봤다 나라면서 돌아오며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 이름이 야곱이지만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내 이름이 되리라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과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니. 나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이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재물을 붓고 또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의 자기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라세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쯤에 삼파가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네가 또 등남하는 이라하며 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때 아들의 이름을 베논이라 불렀고 베논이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에브라곳베들렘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 라일 컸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델 랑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 그 땅에 거주할 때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 첩 비라와 동침하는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 둘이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다음 시몬과 레위와 유다와 이사갈과 수풀론이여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헤르 중 비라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여 중실바아들들은 갑과 아세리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바다나라면서 그에게 나온지라. 야곱이 기랴 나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랴 나르바는 곧 아브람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라. 이삭의 나이가 1 8 0세라 이삭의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닿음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그를 장사하였더라 창세기 3 6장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 가난한 여인 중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 족속 시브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 마를 자기 아내로 맞아오도 이스마엘과 딸 느바 요새누이 바스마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파스마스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수와 알람과 고라를 낳았으니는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에 모든 사람과 자기 가축과 자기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없으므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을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세일산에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야네 바스맛의 아들 은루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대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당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첫 딤나는 아말렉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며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루엘의 아들들은 나아과 세라와 산마와 미산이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시고 시보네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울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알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에서자 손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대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 과 고라 족장 기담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 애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스의 아들 루엘의 자손으로는 나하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애돔 땅에 있는 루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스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에스의 아내인 아들, 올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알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오 에서의 아내인 오울리바마로 말미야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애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창세기 3 6장1 6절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레 족장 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야들 루엘의 자손으로는 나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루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야네 바스맛의 자손이며 에서야네 노올리바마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알람 족장 고라 족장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우울리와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이들이라. 족장들이라 족장들이라, 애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그 땅의 주민 호리 족속 세일의 자손으로 로단과 소발과 시보온과 아나와 다손과 에셀과 다산인이 이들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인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해만과 로단의 누이 딘나요. 소발의 자녀는 이원과 아란과 마나악과 에발과 스고와 오나미요 시보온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보온의 낙유를 칠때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다손과 오홀리바만니 다손의 자녀는 햄단과 에스반과 이드린과 이드란과 그라니오. 에셀의 자녀는 빌한과 사이완과 아간이오. 다산의 자녀는 우수와 아라니니. 호리족스의 족장들은 로단 족장, 소발 족장, 시본 족장, 아나 족장, 다손 족장, 에셀 족장. 디산족장이라 디손족장, 에손족장, 에셀족장, 디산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족속의 족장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보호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생의 이름은 디나밤이야 벨라가 죽고 보스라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대만족 속에 땅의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부다세아들 곧모압에서들에서 미디안족 속을 친 하다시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위시며 하다시 죽고 마스레가의 삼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라가 죽고 유브라대강변 르호곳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보레아들 바알하나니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보레아들 바알하나니 죽고 하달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도성 이름은 바우며 그의 아내 이름은 모헬다베리 마드레스의 딸이오 메사 하베 손녀들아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면, 이러하니 딤나 족장, 아라 족장, 여대 족장, 오홀리버마 족장, 엘라 족장, 비논 족장, 그나스 족장, 대만 족장, 밉살 족장, 마틸 족장, 이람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의 거처를 따른. 에돔 족장들이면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창세기 37장. 야곱이 가나안 땅곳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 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때 그의 아버지 의 아내들 비라와 실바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임으로 이스라엘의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 단을 묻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 미워하니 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러다 내가 또 꿈을 꾼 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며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꿈꾸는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 형들은 시기하되 아버지는 그 아버지는 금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그의 형들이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 떼를 칠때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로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해브론 골짜기에서 보내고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지 그가 들어서 방황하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무엇을 찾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내네 형들을 찾으오니 청하건대 그들이 양치는 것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사람이 이르되 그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리라 하니라 하더라 하니라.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 니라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 도다" 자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길 "악한 짐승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르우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 해치지 말자 르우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이름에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그가 이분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는 물이 없었더라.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으로 들어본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러지서 오는데 그 낙타들의 향풍과 유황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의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그래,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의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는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그때 미디안 사람들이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이 집에 그를 그래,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루벤이 돌아와 구멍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 요셉이 없는지라 옷을 찢고 아우들에게로 되돌아와서 이르되 아이가 없도다 나는 어디로 갈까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 순염수를 주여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 채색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의 아들인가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하매 아버지가 그것을 알아보고 그런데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 먹었다. 도 요셉이 분명 히 찢겼도다 하고 자기 옷을 찢고 찢고 굵은 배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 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그런 내가 슬퍼하며 수홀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고. 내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 일신한 치위대장 신위대장 보디바르에게 바랐더라. 아멘.